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좀 흥미로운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요. 복음 풍수 수맥연구소에서 나온 나쁜 집 가려내기라는 글입니다. 이게 어떤 집터나 건물이 음, 잠재적으로 좀 안 좋은 조건을 가졌는지 그런 전통적인 관점들을 쭉 정리해 놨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할 거는요. 단순히 이 목록만 훑는 게 아니라 이 기준들 뒤에 어떤 생각이나 뭐랄까 우려 같은 게 숨어 있는지 같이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위치나 그 땅이 원래 어땠는지 하는 역사, 또 구조적인 문제, 심지어는 눈에 잘 안 보이는 기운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걸 당시 사람들은 어떻게 봤는지 살펴보는 거죠. 이게 풍수라는 특정 전통 신념에 기반한 거라 꽤 흥미로우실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 자료를 보면 단독주택하고 아파트를 또 나눠서 기준을 제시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주거 형태에 따라서 좀 중요하게 보는 점이 다르다는 거겠죠. 아마 청취자 여러분 중에는 어, 이런 것도 본다고 싶을 만큼 좀 생소하거나 좀 문화적으로 독특하다 싶은 내용도 있을 겁니다.
먼저 단독주택부터 시작해보죠. 피해야 할 조건들이 쭉 나와 있는데 어떤 건 딱 들으면 아, 그럴 수 있겠다 싶은데 어떤 건 바로 어, 왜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예를 들면 막다른 골목집은 안 좋다고 하거든요.
네.
이건 뭘 걱정하는 걸까요? 그냥 드나들기 불편해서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나?
음, 자료에 명확한 이유는 없지만요. 전통적인 관점에서 보면 몇 가지 추측은 가능해요. 우선 그 막다른 곳은 기의 흐름이 좀 원활하지 않다, 막혀있다, 이렇게 여겼을 수 있습니다.
아, 기의 흐름.
네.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이렇게 잘 순환해야 하는데 막다른 데서는 그게 좀 정체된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 접근성이나 뭐 통풍 문제 아니면 유사시에 좀 대피하기 어렵다 이런 현실적인 이유도 당연히 고려됐을 수 있고요.
기의 흐름 얘기가 바로 나오네요. 위치 관련해서 또 재밌는 게 원래 있던 땅, 그러니까 생토가 아니라 매립지에 지은 집도 피하라고 해요.
네, 그것도 있죠.
이건 역시 땅의 안정성 문제일까요? 아니면 뭐랄까 땅의 순수성? 이런 걸까요?
그렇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립지는 아무래도 어, 자연 지반보다는 약할 수 있다는 현실적인 걱정도 있고요. 또 전통적으로는 인위적으로 만든 땅보다는 자연 그대로의 땅이 가진 그 본래의 좋은 기운, 생기라고 하죠. 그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하.
도로변이나 길이 교차되는 곳, 이것도 비슷한 맥락일 수 있는데 물론 소음이나 뭐 사고 위험 이런 실제적인 문제도 있지만 그 계속 움직이고 교차하는 기운 자체가 좀 불안정하다고 봐서 주거지로는 별로다 이렇게 봤을 수도 있어요.
듣고 보니 그렇네요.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아니 어쩌면 좀 의아해 들릴 수도 있는 부분들이 나와요.
어떤 거죠?
전에 살던 사람이 잘 안 돼서 나간 집, 그러니까 망해서 나간 집이라고 하죠.
네네.
그런 집이나 아니면 원래 집 두 채였는데 이걸 하나로 합쳐서 쓰는 집도 피하라고 하네요.
아, 그 부분.
심지어 형제끼리 바로 옆집에 나란히 사는 것까지도 안 좋다고 해요. 이건 뭐 물리적인 문제라기보다는 훨씬 상징적이거나 좀 사회 문화적인 믿음 이런 거랑 관련 있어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그 부분들은 확실히 물리적인 차원을 좀 넘어서는 의미를 담고 있죠. 망해서 나간 집 같은 경우는 그 실패나 불운의 기운이 그 터에 남아 있어서 다음 사람한테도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믿음이 깔려 있는 거예요.
와, 그 터가 기억한다는 건가요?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이죠. 장소가 부정적인 역사를 기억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요. 두 집을 합친 것은 아마 각 집이 원래 가지고 있던 고유한 구조나 뭐 에너지 흐름 같은 걸 인위적으로 바꾸면서 조화가 깨졌다고 봤을 수도 있고요.
그럼 형제가 나란히 사는 건? 아니, 그건 진짜 왜 피하라고 했을까요? 정말 예상 밖인데요. 혹시 뭐 당시 사회 분위기나 가족 관계에 대한 인식이 좀 반영된 걸까요?
글쎄요. 정확한 이유는 자료에 없으니 추측인데요. 전통사회에서는 형제라도 각자 독립된 영역, 또 가세를 유지하는 걸 중요하게 여겼을 수도 있어요. 너무 가깝게 살면 뭐 재산 문제라든지 다른 생활 문제로 갈등이 생기기 쉽거나 아니면 서로 좀 비교하게 돼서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있었을 수도 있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이런 몇몇 기준들을 보면 그 당시에 어떤 사회적인 통념이나 관계에 대한 미묘한 고려 같은 게 반영된 것 같아요. 여기서 확실히 보이는 건 이 자료가 집을 볼 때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조건뿐만 아니라 눈에 안 보이는 역사나 기운, 심지어 관계까지도 되게 복합적으로 보고 있다는 점이죠.
물론 지금 우리가 봐도 아, 이건 정말 중요하지 싶은 실용적인 지적들도 많아요. 예를 들어서 대문에서 안방이나 부엌문이 바로 보이는 구조.
네, 그렇죠.
이건 뭐 사생활 보호 문제도 있고 또 전통적으로는 좋은 기운이 들어오자마자 바로 휙 빠져나간다고 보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벽에 금이 가거나 물이 스며드는 건 이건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심각한 구조 결함이고요.
네, 그런 건 뭐 시대를 불문하고 당연히 체크해야 할 사항이죠. 집이 너무 어둡고 그늘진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햇볕 잘 안 들면 심리적으로도 좀 그렇고 습기 차서 건강에도 안 좋을 수 있으니까요.
아, 맞아요. 정원 나무나 풀이 잘 안 자라는 것도 그 땅 상태가 별로라는 신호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직관적으로 아, 여기 뭔가 좀 안 좋구나 느낄 수 있는 거죠.
피로티 구조 집 얘기도 있던데요. 요즘 일 층에 주차장이나 빈 공간 있는 피로티 구조 흔한데 이것도 안 좋다고 봤나 봐요.
네, 그것도 언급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건 왜일까요? 구조적인 안정성 문제인가요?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음, 두 가지 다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구조적으로는 일 층이 기둥만 있으니까 지진 같은 거에 좀 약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을 수 있고요.
네.
또 전통적인 관점에서 보면 집 아래가 비어 있으면 땅에 좋은 기운, 지기라고 하죠. 그걸 온전히 받기 어렵다고 봤을 수도 있어요.
마치 뿌리가 좀 부실한 나무처럼 안정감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느꼈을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실용적인 고려랑 전통적인 해석이 막 섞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
단독주택에서는 이런 개별적인 특징들을 봤다면 이제 아파트로 한번 넘어가 보죠. 근데 흥미로운 게 아파트는 그 부지 자체의 과거나 역사에 대한 우려가 훨씬 더 강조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고점이 좀 두드러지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공동묘지였던 터예요.
아, 네. 그 부분, 자료에서는 공동묘지터에 지은 아파트에서 좀 안 좋은 사건들이 생길 경향이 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그 이유를 시신이 부식될 때 나온 독기가 땅에 스며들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거든요.
도끼요?
네, 독기. 이 개념이 중요한데 그냥 유해물질이라기보다는 그 죽음과 관련된 부정적인 에너지나 기운이 땅에 남아서 영향을 미친다. 이런 믿음을 반영하는 용어예요. 그러니까 땅이 과거의 사건을 기억하고 있다. 이런 관점인 거죠.
도끼라니. 상당히 강한 표현이네요. 근데 이런 설명은 지금 시각에서 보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혹시 공동묘지 터였다는 사실 자체가 주는 어떤 심리적인 불안감이나 아니면 우리가 잘 못 느끼는 다른 미묘한 환경 요인이 작용한 걸 도끼라는 전통적인 개념으로 설명한 건 아닐까요?
어우, 충분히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과거의 사건이나 장소의 역사에 대한 인식이 사람들 심리에 영향을 미치는 건 분명하니까요.
네.
전통적인 설명 방식은 때로는 우리가 그냥 직관적으로 느끼는 어떤 불편함이나 불안감을 그 시대의 언어와 개념으로 표현한 것일 수도 있어요. 이 자료가 말하는 도끼 개념은 뭐 과학적 검증과는 별개로 땅과 거기서 일어난 사건 사이에 아주 깊은 연관성이 있다고 믿었던 세계관을 보여주는 거죠.
비슷한 맥락으로 쓰레기 매립지였던 곳에 지은 아파트도 피해야 한다고 꼽네요.
네, 그것도 있죠.
여기에서는 땅속에 스며든 악성의 독기가 시간이 지나면서 건물 전체로 퍼져서 천식이나 알레르기 같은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이것도 역시 땅이 오염된 과거를 기억하고 있다는 생각으로 이어지네요.
그렇습니다. 쓰레기 매립지는 실제로 토양이나 지하수가 오염됐을 가능성이 높다는 현실적인 문제도 있고요. 또 더러움, 썩음 같은 부정적인 이미지가 아주 강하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땅 자체가 좀 건강하지 못하고 나쁜 기운을 품고 있다, 이런 인식이 작용한 것 같아요. 이 두 경우 모두 아파트라는 현대적인 주거 형태에 대해서도 그 건물이 서 있는 땅의 근본적인 성질과 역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따지고 있다는 점이 참 흥미롭습니다.
땅 자체에 대한 관심은 지하에 수맥이 흐르는 곳을 피하라는 항목에서도 보이는데요. 수맥에 대해서는 이유를 여러 가지 들더라고요. 좀 복합적이네요.
네, 수맥. 땅속을 흐르는 물줄기인데 이게 전통적으로는 그냥 물의 흐름 이상으로 봤어요.
지표면의 에너지, 즉 기에 영향을 미치는 보이지 않는 힘으로 간주하기도 했거든요.
아, 보이지 않는 힘이요.
네, 이 자료에서는 크게 세 가지 문제를 얘기해요. 첫째는 수맥에서 나오는 파동, 수맥파라고 하죠. 그게 지구자기장인 지자기 흐름을 교란시켜서 사람 몸에 안 좋다는 주장이 있고요.
네.
둘째는 터파기 공사로 생긴 균열에 물이 고여서 썩으면 유독가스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위생적인 문제. 그리고 셋째는 계속 물이 흐르면 지반이 약해져서 침하가 생기고 건물에 금이 갈 수 있다. 이런 구조적인 문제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수맥에 대한 우려는 눈에 안 보이는 에너지, 뭐 수맥파나 지자기 교란 같은 전통적인 믿음하고 또 실제로 관찰 가능하거나 생길 수 있는 물리적 공학적 문제, 가스 발생이나 지반 침하 같은 거, 이게 막 섞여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걸 좀 더 넓게 보면 결국 건물이 서 있는 땅의 건강함과 안정성에 대한 아주 깊은 관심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눈에 안 보이는 에너지장에 대한 고려부터 시작해서 실제 건물의 안전과 직결될 수 있는 현실적인 위험까지 다 아우르고 있는 거죠.
네네.
땅을 그냥 단순한 기반이 아니라 건물 상태나 사는 사람 건강에 계속 영향을 미치는 약간 살아있는 요소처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땅의 역사와 관련해서 또 다른 곳들도 언급이 돼요. 이전에 사찰이나 교회가 있었던 터나 화재가 났던 터도 안 좋다고 지적하는데요. 어, 사찰이나 교회 터는 오히려 뭔가 좋은 기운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왜 부정적으로 볼까요?
음, 그것도 여러 해석이 가능한데요. 종교시설터는 특정 종교의 기운이나 성격이 너무 강하게 남아있어서 일반적인 생활 공간하고는 좀 안 맞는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을 수 있고요.
아, 너무 강해서요.
네, 혹은 그 터와 관련된 뭐 특별한 역사적 사건이라든지 그 장소에 깃든 염원 같은 것들이 일반 거주 환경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화재가 났던 터는 더 명확하죠. 파괴, 소실이라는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하고 그 화기, 화기나 재앙의 기운이 땅에 남는다고 믿는 거예요.
흥미로운 건 화재터는 환토, 그러니까 흙을 바꾸면 괜찮아진다고 해결책을 제시한다는 점이에요.
아, 맞아요. 환토.
이건 문제가 딱 그 흙 자체에만 있다고 보는 걸까요?
네, 환토라는 해결책은 그 부정적인 영향이 주로 흙, 그러니까 물리적인 매개체에 깃들어 있다고 보는 시각을 보여주는 거죠. 흙을 갈아주면 과거의 안 좋은 기억이나 기운을 제거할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음, 여기서 또다시 질문하게 되죠. 이 관점에서는 과거의 사건이나 장소의 역사가 현재 환경에 얼마나 깊고 직접적으로 또 어떤 매개를 통해 영향을 준다고 보는 걸까? 그리고 그 영향력을 없애는 방법은 또 뭐라고 생각하는 걸까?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두 가지가 더 언급되는데요. 하나는 사토, 그러니까 색이 검고 힘이 없어 부슬부슬한 느낌의 죽은 땅이고요.
네, 사토.
다른 하나는 풍수지리의 기본 조건인 용, 혈, 사, 수에 맞지 않는 곳에 세워진 아파트예요.
사토는 뭐 말 그대로 생명력 없는 땅이란 뜻일 텐데 용혈 사수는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사토는 말씀하신 대로 생명력이 부족한 땅이에요. 원래는 농사짓기 힘든 척박한 땅을 말했을 수 있는데 이게 확장돼서 사람이 살기에도 안 좋은, 즉 생기를 주지 못하고 오히려 기운을 빼앗는 땅으로 해석된 것 같고요.
네.
용혈 사수는 전통 풍수에서 가장 이상적인 집터 조건을 설명하는 핵심 네 가지 요소예요. 아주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용은 집 뒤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산능선이나 좋은 산세의 흐름을 말하고요.
아, 산이요?
네, 혈은 그 좋은 기운이 딱 모이는 명당 자리, 그러니까 집이 들어설 자리를 의미해요.
네.
산은 그 혈자리를 포근하게 감싸주는 주변 언덕이나 지형지물을 뜻하고 수는 집 앞을 잔잔하게 흘러가거나 감싸는 좋은 물의 흐름을 말합니다.
아, 용혈, 사, 수.
네, 이 네 가지가 조화롭게 잘 갖춰진 곳을 좋은 터, 명당으로 보는 거죠. 따라서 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건 풍수적으로 봤을 때 좋은 자연 조건을 갖추지 못한 곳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오늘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을 살펴봤습니다. 나쁜 집 가려내기 자료를 통해서 집을 고를 때 어떤 점들을 피해야 하는지에 대한 전통적인 관점들을 좀 깊이 들여다봤는데요.
네.
벽에 금가는 그런 아주 현실적인 문제부터 시작해서 땅의 역사나 보이지 않는 기운의 흐름, 심지어는 뭐 전에 살던 사람의 운이나 형제관계까지 고려하는 시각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정말 실용적인 조언하고 깊은 전통적인 믿음이 흥미롭게 얽혀 있네요.
네, 맞아요. 여기서 특히 두드러지는 건 역시 눈에 보이지 않는 측면에 대한 상당한 강조 같아요.
그렇죠.
땅이 간직하고 있다고 믿는 과거의 역사, 즉 기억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측정하기 어려운 수맥의 영향, 혹은 기나 도끼 같은 에너지 흐름에 대한 믿음들이죠. 물론 구조적 안정성이나 채광처럼 뭐 보편적으로 중요한 항목들도 있지만 공동묘지터, 쓰레기 매립지터, 수맥, 풍수 조건 이런 것들은 주거 공간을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그 환경이나 과거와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는 어떤 존재로 바라보는 특정 문화의 세계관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점들을 들으시면서 아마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집을 선택하거나 지금 살고 계신 공간을 생각할 때 물리적인 조건 외에 어떤 다른 요소들을 좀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혹은 어떤 보이지 않는 가치들을 떠올리시는지 스스로 한번 질문을 던져보게 될 것 같아요.
오늘 저희는 제공된 자료를 바탕으로 잠재적으로 나쁜 집이나 아파트로 여겨질 수 있는 요인들을 여러 각도에서 살펴봤습니다. 실용적인 측면과 또 풍수지리 같은 전통적인 관점이 어떻게 엮여서 집이라는 공간을 이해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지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네요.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자료는 주로 부정적인 요소를 피하는 것, 그 나쁜 집을 가려내는 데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잖아요.
네, 그랬죠.
그렇다면 이와 똑같은 전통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긍정적인 측면, 그러니까 진짜 좋은 집의 조건은 뭘까요? 단순히 오늘 얘기한 나쁜 조건들이 없는 걸 넘어서서 어떤 땅이 살아있는 좋은 땅, 생토이고 또 어떤 물의 흐름이 길하고 어떤 용, 혈, 사, 수의 조화가 이상적이라고 여겨지는지, 무엇이 그 공간을 좋다고 만드는 근본적인 요소라고 생각했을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생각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깊은 이야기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